짜잔!
짜잔! 아마스 카페. 여기는 자, 어떤 곳이죠?
귀여운 곳이.
<laughs> 여기는 랜덤 가차를 사서 keyring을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
맞아요.
Keyring도 만들 수 있고 자기 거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keyring을 만들 수도 있어요.
직접 customize 할 수 있어요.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볼까요?
자, 카페 분위기는 이렇고요. 피규어 천지죠? 여기 보시면 이제 랜덤 피규어들 사셔가지고 만드셔도 돼요. 분위기가 너무 좋죠? 여기 시원하고, 자, 와, 이런 거.
아기자기해요.
이런 아이템들을 사가지고 keyring처럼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다 이제 이니셜로 자기 이름 넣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요렇게. 맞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정말 유일무이한,
Keyring이 되는 거죠.
본인만의 keyring이 되는 겁니다. 지금 애기가 이거 이니셜 고르고 있어요.
열심히 담고 있네. <laughs> 열심히 담고 있네.
<laughs> 귀여워. 자, 이거 우리 3개 있는데.
그래, 이거 그거잖아. 이거 되게 좋아요. 과자 묶을 때.
이게, 과자 먹을 때 짱입니다.
짝 좀 맺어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진짜.
자, 일단 구경을 조금만 더 하고. 피규어는 엄청 많아요. 근데 여기서 사는 것보다 차라리 본인만의 피규어를 갖고 와서 만드는 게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박.
아, 귀엽다.
짜잔. <laughs> 지금 비니가 거의 <laughs> 흥분해서가 애가 또 흥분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흥분했어요. 흥분해서.
난리가 났어. 예쁘네?
그치?
만든 거? 저는 조카들 거를 골랐고요.
저는 덕질 덕후기 때문에 덕후와 제 취향이 섞인 걸 만들었어요.
제 조카들 거는 여기에다가 이제 영어 이름 더 해서 할 거고요. 좋아하려나 모르겠지만.
이런 거 해주는 이모가 어딨어.
자, 여기 저는 모카옌 카페 모카 시켰고요.
저는 토피넛 라떼예요.
오, 먹어봐. 맛있나?
지금 음료수는 완전 뒷전이야. 그지?
아유, 싱거워.
섞었어?
안 달아.
안 달아?
되게 신기하다.
엄청 진해 보이는데?
왜, 엄청 진한데 내가 좋아하는 색이거든, 이게? 이게, 이 정도면 달아야 되잖아. <laughs> 안 달아.
그지? 이 정도면 완전 달아야지. 저는 그냥 토피넛 라떼. 원래 단 거 잘 안 마시는데 더워가지고.
응. 응.
오, 물탄 맛이야.
왜?
여기가 음료가 전체적으로 다 싱겁네.
오, 그러게.
그지? 좀 싱겁지?
오, 엄청 싱겁네?
싱겁.
깜짝 깜짝 놀랐네. 음료는 싱겁지만 여기 이제 취미 덕질하는 건 전혀 싱겁지 않습니다.
여기 덕질 max. 지금 미쳤어요.
<laughs> 짠!
짠! 저희 완성했어요.
저희 이제 지금 저희가 여기서 눈이 뒤집혀가지고요.
근데?
<laughs> 자, 저희의 작품을
자, 제 거 먼저, 제 거 먼저, 제 거 먼저.
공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해드릴게요.
누가 누가 더 잘했나. 근데 이거 세팅 제가 해드린 거잖아요. 감각이 없어요, 이분은. <laughs>
아니, 하여튼, 이거 세팅 자체는 제가 했고, 위치만 바꿔줬어요. 그죠?
그 위치가 얼마나 이 작품에 영향력을 미쳤죠?
맞아. 그렇다고 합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일단 요거는 뭐냐면은, 피규어나 인형 있잖아요. 이거는 좀 작은 인형, 5cm짜리 작은 인형을 넣을 수 있는 그런 파우치예요. 외출할 때 들고 다니는 파우치. 그 다음에 짜자잔, 이렇게 된 건데, 여기 이제 폼폼이랑 구름 참이라고 해야 되죠?
폼폼이랑
구름 참이랑 여기는 이제 이니셜들을 쫙 해놨어요. 어떤 건지 비밀.
됐고요. 그러면 <laughs> 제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저도 자랑하고 싶거든요.
네네, 자랑하세요.
<laughs> 자, 저는 조카 바보여가지고 <laughs> 조카가 2명 있는데 여기 막내 거, 여기 큰애 거.
와, 진짜. 그네 거. 자, 좀 잘 보여주세요.
제 보물입니다.
제가 잘 보여드릴게요.
제 보물이 딱 2개 있어요. 이 세상에. 여기.
여기가 첫째, 얘가 막내, 둘째.
<laughs> 맞아. 여기 한글 이름하고 영어 이름하고 섞었어요.
맞아요.
너무 비어있으면 또 안 예쁠 것 같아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하트도 여기 막내는 노란색을 좋아하고 첫째는 빨간색을 좋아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고, 근데 대신 미키 색깔은 조금 한 번씩 바꿔줬어.
맞아요.
자, 짠! 끝났습니다.
끝. 체험 끝.
완성! <laughs>
이렇게 해서 우리 얼마 들었죠?
이거 두 개는 460밧 나왔어요.
560원?
그 15,000원 정도?
되게 많이 나왔다, 근데.
자, 성공.
성공.
여기 한번, 저는 여기 강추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Keyring 이런 거 좋아하고 아기자기한 거 꾸미는 거 좋아하고 덕질 하신다 무조건 오세요.
맞아. 그리고 여기 애기들이랑 체험할 수 있는 게 나는 은근히 많은 것 같아.
맞아.
벤자롱도 그렇고, 그거 아니더라도 되게 많어.
다른 것도 되게 많아.
찾아보면.
응.
일단 성공.
성공. 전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자, 이제 다른 하프를 가보시죠. 제가 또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또 이제, 아, 그래? 또 덕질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먹으러 가야죠.
아, 알겠습니다.
쉬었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죠.